안녕하세요, 자바드림입니다. 오늘은 빈대 퇴치 요청을 받고 현장에 왔는데요. 빈대가 대체 뭐지? 우리나라에도 아직 빈대가 있다고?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국내에서 빈대는 점점 늘어나는 추세에 있습니다. 빈대는 약 5mm 크기 정도의 굉장히 납작한 곤충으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 흡혈을 통해 영양을 공급받기 때문에 영양 공급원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장시간 머무는 장소 근처에 서식을 합니다. 흡혈 후에 변을 곳곳에 배설하기 때문에 그 흔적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빈대는 상상 이상으로 납작한 모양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좁고 깊숙한 틈새까지 들어가서 서식이 가능합니다. 그런 곳은 그 약품이 빈대를 처리할 정도로 충분히 침투하기가 어려워요. 경험이 없는 분은 퇴치가 안되면 약품 농도를 엄청 늘리거나 뿌리는 양을 어마어마하게 늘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되면 빈대 퇴치는 별 효과를 못 거두고 인체에 유해한 환경만 조성하는 꼴이 될 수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자바드림의 빈대 퇴치 작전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죠.
일반적으로 1차 작업 후 90% 정도의 빈대가 퇴치가 됩니다. 그러면 남은 10%는 대체 뭐냐? 작업 후 살아남은 성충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알의 몫입니다. 살충 성분이 알의 표피를 뚫고 침투할 수 없기 때문에 작업 후에 알에서 부화하는 유충이 문제가 되죠. 알에서 빈대 유충이 부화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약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리기 때문에 2주 안에 2차 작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시중에 약품이 잘 나와 있는 퇴치하기 쉬운 해충들 같은 경우에 직접 작업을 하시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만, 빈대 같은 경우에는 퇴치하기가 가장 까다로운 최고 난이도에 속하는 해충이기 때문에 직접 작업을 무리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경험 많은 전문 업체에 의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